친고죄는 고소가 없으면 수사도 시작을 못합니다. 반면에 반의사불벌죄는 수사는 시작을 하고 처벌까지 갈 수 있지만 어느 순간에라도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가 있으면 그 즉시 그 사건은 종결되는 그런 사건을 말합니다. 오늘은 반의사불벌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스토킹 범죄 처벌에 관한 법률에서 반의사불벌죄가 폐지됐다 기사들 보셨을 텐데요. 반의사불벌죄가 뭔지, 반의사불벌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반의사불벌죄의 뜻은 뭐냐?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수사하거나 처벌하지 않겠다는 범죄입니다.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는 종류의 범죄가 일어나는 경우에 수사기관에서는 당연히 피해자의 처벌 의사가 없더라도 수사를 시작하고 처벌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명시적인 의사로서 난 이 사람에 대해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사가 밝혀지는 경우에는 곧바로 수사는 종결이 될 거고요. 재판이 있더라도 재판이 종결되는 그런 범죄를 말합니다. 반의사불벌죄, 세계적으로도 좀 특이한 형태의 범죄입니다. 우리나라 사법제도에만 존재하는 범죄인데요. 폭행이나 모욕, 경미한 사건인 경우에 범죄자를 대거 양산하지 않겠다 하는 취지로 우리나라 사법제도에서 도입했던 특별한 형태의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개념으로 친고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반의사불벌죄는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가 있을 때까지는 수사도 진행이 되고 처벌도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요. 친고죄로 규정된 죄의 경우에는 피해자의 고소가 있기 전에는 수사가 아예 시작이 될 수 없는 범죄를 말합니다. 과거에 강간죄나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 친고죄로 규정이 돼 있었는데요. 특히나 성범죄 같은 경우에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피해 사실이 알려지는 경우에 피해자들의 사회적인 생명이 매장되는 경우도 있어서 피해자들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 즉 고소를 하지 않으면 아예 수사도 시작하지 않음으로써 피해자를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친고죄로 규정을 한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렇다 하더라도 처벌의 필요성이 크기 때문에 성범죄에 대해서 친고죄 규정들이 폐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의사불벌죄는 어떤 죄들이 있을까요? 폭행죄, 협박죄, 명예훼손, 그리고 임금체불로 인한 노동법 위반 사건들 같은 경우에 체불된 임금을 지급을 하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곧바로 사건이 종결되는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토킹 범죄가 하는 경우에 반의사불벌죄 규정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스토킹 범죄로 인한 사회적인 폐해가 심각해지면서 스토킹 범죄에 관해서 반의사불벌죄는 규정이 폐지가 됐습니다. 가해자가 계속 찾아오고 접근하고 하는 게 무서워서 신고를 해서 처벌을 받도록 한 게 스토킹 범죄 처벌법인데, 합의를 하겠다고 또다시 계속해서 찾아오고 하는 게 무서워서 고소를 취하고 진정한 의사가 아니죠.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받아내서 결국엔 가해자들은 처벌을 받지 않는 이런 폐단을 방지하기 위해서 결국엔 스토킹 범죄 처벌법에서도 반의사불벌죄 규정을 폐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킹 범죄 처벌법에 관해서는 피해자가 수사 초기에 처벌을 원하지 않아요 라는 의사표시를 하더라도 수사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처벌까지 될 수 있습니다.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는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그 사건으로 수사받거나 처벌의 위험에 처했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폭행죄, 명예훼손죄 이런 경우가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섣불리 피해자에게 접근해서 합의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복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가중처벌될 위험이 있어서요. 어떻게 보면 경미한 범죄라고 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본 사건보다도 합의를 위해서 접촉했던 그 사건이 더 큰 사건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변호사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접근을 하고 적절한 합의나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취하는 것이 반의사불벌죄에 있어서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는 경우에 어느 단계에서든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죠. 수사 단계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 재판 단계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데 각각의 단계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서 처벌 불원의 의사 표시가 이루어진다면 어떤 처분이 내려지는지, 수사 단계에서는 곧바로 수사 종결이 되겠죠. 만약에 경찰 단계에서 처벌 불원의 의사 표시가 된다면 경찰은 불송치라는 방법을 택하게 될 겁니다. 검찰 단계에서 처벌 불원의 의사 표시가 들어오면 공소권 없음이라고 합니다. 처벌 불원의 의사 표시가 있기 때문에 검사가 기소를 할 권한이 없다. 그런 취지의 처분이 공소권 없음입니다. 재판 단계에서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형사재판 1심에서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가 된다. 그러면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공소기각 판결을 하게 됩니다. 공소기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검사가 공소권이 없어서 공소를 제기하면 안 되는 사건을 공소를 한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만약에 1심 선고가 났는데 항소심에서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가 된다. 이 경우에는 더 이상 공소기각 결정은 아닙니다. 여전히 반의사불벌죄의 성격을 가지지만 1심 판결이 끝났기 때문에 처벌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1심에서 만약에 합의가 됐다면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취지를 항소심에서 양형에 충분히 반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요건에 맞다 그러면 선고유예 판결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결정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반의사불벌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